사람들이 얼마나 궁금해 하시겠습니까?
아니 그냥 그냥 저거 동영상 같은 거 올리지 말아요. 그, 그건 말도 안 돼.
아니요, 그냥 이 대화한 거요. 아니, 올려놓으면 한번 보십시오. 재밌습니다. 사람들이 댓글도 많이 쓰고.
아니 그, 근데 동영상은 올리지 마. 그건, 그건 내가 반대.
알았습니다. 이건 저만 볼게요.
네, 보고 요점만 이렇게 적어요.
예.
그러면 좋지. 나는 저 뭐야 미국 사람들하고 많이 접촉을 했, 했어요.
예.
그래서 난 나이는 많아도 미국식이야.
음.
그래, 나 한국 사람들 하는 거 정말 못 맡아. 한국 사람, 그래서 노인네들도 나를 안 좋아해요. 왜냐면 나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라고.
예.
난 분명히 선을 긋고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그, 그 물에 기름 탄 듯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 그리고 약속 안 지키고.
선생님, 그 혈액형 어떻게 되세요?
어?
혈액형이요.
O형. 근데 이제 내가 이렇게 성질의 변화를 가져온 것이 미국 사람들하고 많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그냥 저절로 배우는 거 아니야. 그리고 하면 저, 얼마나 편한데. 나 저 한국에서 위장병 삼십오 년 앓았어요. 미국에 와서 술 안 먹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 한국에서 술 안 먹을 수가 없잖아.
그쵸.
잔치집 가면 막 먹였어 그때는. 여기 와서 술을 안 먹는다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다시는 권하지 않잖아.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래도 몇 년 지나니까 그냥 위장병 그냥 없어져 버렸어. 여기 가서 걱정, 나 할 일 맡은 거 딱 하면 걱정이 없잖아. 그러니까 정도로 사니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